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는 한 가족의 가장인 아버지, 그리고 전업주부인 엄마, 대학생인 아들과 고등학생인 딸, 특별할 거 없이 평범한 가족의 일상을 보여주는 영화 서바이벌 패밀리 시작합니다. 도쿄에 살고 있는 스즈키네 가족.
ねえ、これやってくれない？
아버지는 퇴근 후 티비만 보고 있고 어머니는 겁이 많아 생선 손질도 무서워합니다.
あ
아들은 헤드셋을 끼고 다니는 게 일상이고 딸은 스마트폰에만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이처럼 남보다 못한 대화가 단절된 채 살아가는 것이 익숙하던 이들. 다음날 알람은 울리지 않고 집안의 모든 기계들은 멈췄습니다.
停電。
停電？なんで？
つかないし、テレビも見られないし。だからさ。
停電だよ、停電。ああ、こんないっぺんに止まるか？
출근과 등교 준비를 하는 가족들. 엘리베이터까지 멈춰있죠.
ダメダメ、止まってます。おい、遅刻すんなよ。
설상가상 기차도 운행 정지되고 버스도 자동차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도쿄 전역이 정전 사태에 빠지게 된 거죠.
バスもまだ出てないみたいなんですよね。
ダメダメ。かかんないんだけど、エンジンどれもかかんなくて。
なんとかなんない。手持ちならいくらかあるからさ。
この水だろ。
変わんないって。ああ、やっぱダメか。自転車がいいね。
おはよう。ママだってね。そうだ、私ろうそく買わなきゃ。私も。そうだ。来んじゃない？でも心配だから私も行ってきます。一応買っとくか。
開かないですか。開かないよ。遅いな、隣の駅のくせに。
隣の隣だよ。これ何時だ？
え？
じゃないと手動では開けられないみたいですね。
まあ後で請求してくださいよ。
代表で名刺いただけますか。
せーの。おお。気をつけて入ってください。電気はこっちのダメだ。こっちはこれ仕事なんないぞ。
うん。おはよう。えー、うち停電でさ。え、みんなも？
いっかんめは自習になります。
혹시 몰라 장을 보러 온 엄마, 물과 정전에 필요한 걸 구매합니다.
あ、水買っとこ。
どこまで動いてるんですかね。
本線とは電池もダメで車も動かないっておかしくないですか？
ただの停電じゃないですよね。
電気が復旧しないと何もできないな。上がっていいぞ。
え？
上からもそういう指示が出てんだよ。暗くなる前に帰ってくれな。
자전거를 구매하려는 아버지. 좋은 자전거는 이미 다 팔리고 한 대만 남은 상황이었죠. 그마저도 다른 사람에게 뺏길까? 얼른 구매합니다.
すぐ乗れる？
おお、びっくりした。
大丈夫ですか？
양초를 켜고 식사하는 스즈키네 가족들.
仕事持ってこなくたって。
こんな時だからやんなきゃなんないんだろう。
火気をつけてね。ちょろちょろしか流れないからお風呂の水で流して。
おい、返事くらいしろ。何考えてんだあいつは。
明日には元通りになってるわよ。
うん？
ちょっとあなた。
よし。
도시의 불이 꺼지니 하늘의 별이 반짝이고 은하수까지 보이는 장면은 아름답네요.
街の明かりがないから見えるんだろ。
川でしょ。天の川って実在するんだ。
バカかお前は。
전기는 계속 들어오지 않고 상황이 길어지면서 회사도 학교도 갈 수 없게 되고 기본적인 의식주 문제에도 비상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ちょっと聞いてください。電気が復旧するまでそれぞれ自宅待機になりました。各自大事なものとかあったら持って帰ってな。家族のこと心配だろう。
え？
このまま東京にいたら。
どこ行くんだ？
とりあえず水を確保できる山を目指してみる。
あ、こんにちは。あ、こんにちは。にじかんもこうしてんのよ。
すいません、水はあるんですよ。
じゃあどっかから水出してよ。
体が止まっちゃってるもんで、水を汲み上げるポンプが動かないんです。
だったら貯水槽まで行って汲んできて。
金の引き出しはお一人様じゅうまんえんまでです。
하루 이틀 이러다 말겠지라며 안일하게 지냈지만 점점 마트에 식품이 떨어지고 물도 나오지 않는 상황이 되니 하나둘 도쿄를 조용히 떠납니다.
もう戻ってこなくていいぞ。
어느 한 가족은 집을 떠나면서 강아지는 그대로 두고 가네요. 인간의 이기심이 드러납니다.
会の加藤さんって知ってる？
一人住まいのばあさんか？ちょっと前にここだったけど、どうした？
最近全然顔見ないんだけど。
스즈키네 가족도 할아버지 댁인 카고시마로 떠나기로 결정하죠.
もしこのまま復旧しなかったら。
知んないけどさ、なんで鹿児島？
もう墓しかないだろ。
鹿児島に行けばこっちよりはだいぶあったかいし。どうやって？
羽田から飛行機に乗る。
じゃあ羽田までどうやって行くの？
自転車で行く。
は？
カンパチをまっすぐだ。
嫌だって言ってんのにさ。もう。
これで足りるか？全員分の航空券。
역시 엄마는 능력자입니다.
これ何かあった時のためにね、取っといたの。
야, 제발네요.
공항으로 향하는 길, 물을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팔고 있습니다.
どうですか？ダメなんだ、ぼったくり。
やっぱ最初のやつ買っとけばよかったじゃん。
もうちょっと行けば安い。
역시 능력자인 엄마, 가격 흥정을 해버리죠.
さっきの店じゃいっぽんごひゃくえんだったわよ。
うちは今この値段でや。
これじゃいつまでたっても売れないわよ。全部買うからいっぽんろっぴゃくえんにしてよ。
공항에 도착한 스즈키네 가족들. 공항 앞은 많은 사람들로 붐빕니다. 비행기는 당연히 운행을 못하는 상황이었죠.
東京近郊は全面的に停電しています。復旧はいつ頃になるか分かりません。
어둑해지는 저녁, 모텔로 향한 스즈키네 가족. 터무니없는 가격을 받고 있죠.
でもよかった。
아버지의 의견으로 스즈키 가족들은 포기하지 않고 카고시마까지 가기로 결정합니다. 지도를 구하려고 서점에 들렸지만 역시 지도 코너는 탈탈 털려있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 비슷한가 봅니다. 하나 남은 지도를 발견한 아들, 카고시마까지 한 달은 걸리겠다고 말합니다.
え？そんなに遠いの？
물물 교환하고 있는 사람들.
あたいか。じゃこんだけ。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먹는 음식이 아니면 쌀을 주지 않습니다.
何それ。
マセラティ。
買えなさいよ。使えないもの持ってきてもダメよ。腹の足しになんないでしょ。
あの
갖고 있는 물과 술로 자전거와 쌀로 교환합니다.
しょうがない。
おい、それ俺の。
うん？
そこのお米も。
こっちだな。あ、ちょっと、あっち、あっち行ってみるか。
길을 찾지 못해 헤매던 중 스즈키네 가족은 고속도로를 이용하기로 합니다.
あれで行ったらどう？
그렇게 들어선 고속도로에는 피난 가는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죠.
다들 바다와 산이 있는 곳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ついに野宿か。皆さんどこに向かってるんですか？
私らとりあえず大阪まで行ったら電気あるって聞いたもんで。
ほら、
のそのお水一本分けていただけませんか。
残りこれ一本しかないんで。
そうですか。
語ってみるか。
누군가가 물을 훔쳐 달아납니다.
お、捕まえろよお前。
도망치는 그를 끝까지 뒤따라왔지만 갓난아기에게 주려고 훔쳤던 걸 알고 다시금 돌아갑니다. 달리고 또 달려 도착한 어느 시골 마트. 먹을 게 있을 거란 부푼 마음을 안고 들어갔지만 마땅히 먹을 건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도 식욕이 가능한 고양이 사료, 배터리 보충액, 조명탄 등 필요한 물품을 챙깁니다.
ツナ缶と猫缶同じ工場で作ってるってネットで見たことあるな。
本当？え、嘘やめなよ。
大丈夫、飲める。大丈夫だって、精製水だから。
本当だ。美味しくはないけど。
発煙筒。
그렇게 고양이 간식도 먹고 배터리 보충액도 마시면서 열심히 달리고 또 달립니다.
うお、何これ。
그러다 사이클 복장도 완벽한 어느 단란한 가족을 마주하게 되죠. 그들은 식용이 가능한 풀로 음식을 하고 음식을 건조하여 장기 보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나름 풍요롭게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단란한 가족에게 질투심을 느끼나 봅니다.
ああ、その手があったか。
水とか食料ってどうし
こう通った時なんか苔とかが生えてれば毒素がない証拠だから。
食料はなるべく長期保存が効くから。あと辺りに生えてる雑草だってこういう大箱とか、まあ美味しいかどうかは別として、茹でればビタミンたっぷりのスープが取れるし。
こっち向いて。
カメラ使えるんですか？
車はもともと機械式だから。
たら送ってください。住所書きますね。
うん。
食べるのはその次ぐらいなんですよ。
よしよしよし。
お父さん先頭行っちゃってるね。
早いな。
배터리 보충액도 다 떨어진 상태. 단란한 가족에게 티내고 싶지 않아 마시는 척이라도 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단란했던 가족과 이별을 하며 또 달립니다. 아버지는 질투심에 입이 삐죽 나와 있네요. 이제 마실 물도 다 떨어지고
もうやだ。自転車は大阪までって言ったどうすんの？もう食べ物も水もないんだよ。ついてくればなんとかなるって言ったでし
가족끼리 말다툼을 합니다. 아내조차도 이제 남편에게 화를 내죠.
ょ。もういい加減にしなさい。とっくに分かってるでしょ。そういう人なんだから。
그러던 중 길가에서 무료로 음식을 나눠주는 곳을 발견합니다. 거긴 바로 수족관이었죠. 빠르게 줄을 서는 스즈키네 가족들. 불행은 꼬리에 꼬리를 문다고 딱 마침 음식이 다 떨어지고 맙니다.
お金なら払います。
아버지는 무릎을 꿇으며 자기 자식들한테만이라도 음식을 달라 부탁을 하죠. 그렇게 걸어갈 힘도 없이 들판에 앉아있다가 저 멀리 돼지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너나 할 거 없이 뛰어들죠. 그렇게 돼지를 잡지만 생선도 손질 못하는 가족이기에 어쩔 줄 몰랍니다.
お前あれ。
だって魚だってさばけないのよ。行け、やっちゃえ。
그때 돼지의 주인이 나타나고 스즈키네 가족은 그를 따라 그의 집으로 향하게 되죠. 그의 집은 수동 펌프가 있어서 물도 나오고 닭도 있고 먹을 것 또한 많이 있었습니다.
そう。
도망간 돼지 잡는 일을 도와주면 일주일 동안 먹여주고 재워주겠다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ただ飯じゃねえぞ。
なんで泣いてんの？
わかんない。
그렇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밥도 먹고 목욕도 하며 지친 마음을 충분히 쉬어주었습니다.
抑えろ。よけりゃしたわけじゃってもええけどの、土間の下で寝かせてからいぶすけの。
寝かせるってどれくらい？
一週間ぐらいじゃ。
ああ。はい。
じゃあ明日からしっかり働いてくれの。
いたいたいたいた。行くぞ。
약속한 일주일한 시간이 흐르고 혼자 살고 있던 집주인은 함께 살기를 제안합니다.
あんたらがよけりゃとここにおってもろてもええんじゃけどの。たら一人暮らしはこたえるけの。考えてみてくれんかの。
田中さんああ言ってくれてるけど心配だよな、お父さん。
하지만 카고시마에 홀로 계신 아버지가 걱정되어 스즈키 가족은 다시 짐을 싸죠.
こんなにたくさん。
助かった。
그렇게 미안함과 아쉬움만 남긴 채 페달을 밟습니다. 지도를 잘못 본 건지 강물 사이에 다리가 없습니다. 마치 만들어서 건너가라고 내놓은 것 같은 나무들을 모아 뗏목을 만들고 엄마와 딸부터 건너편에 옮겨주죠.
一旦向こう岸にお母さん降ろしたら、自転車は俺とケンジがピストンで運ぶ。
갑자기 폭우가 내리기 시작하고 아버지와 아들은 자전거를 가지러 다시 건너옵니다.
全部辻も出ないとしばらく川を渡れなくなる。
욕심을 부려 자전거를 다 싣는데 뗏목은 그 무게를 못 견디고 결국 가라앉죠. 아버지의 종적도 강물의 흐름과 함께 사라져버립니다. 아버지를 찾지만 그의 흔적은 그가 쓰던 가발뿐. 아버지의 죽음을 인지하고 스즈키 가족은 다시금 떠납니다. 굶주린 개에게 먹이를 주는 딸.
やめろ。
그 개는 친구들을 불러옵니다. 굶주린 개들은 엄마에게 달려들었고 습격을 당한 엄마는 결국 다리가 부러집니다.
그때 어디선가 기차 소리가 들리죠. 석탄으로 움직이는 기차가 스즈키 가족을 향해 다가와서 정차합니다. 갈증도 해결하고 몸은 편하지만 아버지를 두고 온 것이 마음에 걸리죠. 창밖을 보고 있는 어머니. 그때 창밖으로 구조를 요청하는 연기가 보이고 그 사이로 아버지를 목격합니다. 기차를 세우고 자식들은 아버지를 향해 뛰어가죠. 그렇게 스즈키네 가족은 다시 모입니다.
来てたんだ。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 오랜만에 모두 환하게 웃습니다. 그들은 우여곡절 끝에 가고시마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죠. 이 년여 동안 그들은 그곳에서 고기도 잡고 식물, 야채도 기르고 풍요롭진 않지만 부족함 없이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계음이 없던 세상에서 낯선 기계음에 아버지는 눈을 뜹니다. 그 소리를 따라 창고에 들어가니 자명종이 신나게 알람을 울리고 있었습니다. 마을 확성기에서는 노래가 나오고 가로등에서는 하나둘 불이 켜집니다. 다시 도쿄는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차소리, 노랫소리, 기계소리, 시끄러운 옛날로 돌아갑니다.
それ何？晩はサバの味噌煮か。
스즈키네 가족은 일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머니는 생선 손질에 거침없고 자식들은 인스턴트 대신 도시락을 먹고 가족 간의 대화도 많아지며 화목해졌습니다.
もうしっかりしてよ。
悪い悪い。鈴木さん、郵便です。
스즈키네 가족은 우편으로 힘들었던 모습이 담긴 가족 사진을 받아보게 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로는 심각성을 크게 다루진 않았지만 현실 속 어느 날 갑자기 전기와 수도가 끊긴다면 일상생활 자체는 당연 불가능할 것이며 필요한 생필품을 얻기 위해서 서로 물고 뜯고 전쟁이 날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당연한 것처럼 누리고 있는 문명의 혜택이 얼마나 필수 불가결한 것인가는 생각이 드는 영화였습니다. 잔잔하게 볼 수 있는 가족 영화. 지금까지 서바이벌 패밀리였습니다.